좀 내일 사다 놔야 내일도 먹잖아. 아침 문 다섯 시
아니 그러니까 매일 사면 되지 뭐.
여섯 시 반에 나가는 넌 할 시간 없잖아. 거기 약국에도 없고.
아이 그럼 안 사면 되지.
그러니까 아빠 사다 놔야 내일 아침에 또 아침 여섯 시 반에 또 나가야 현장을.
아 아침 아침인데 글쎄 여러 말 하지 마라. 싫다는데 안 먹는다는데.
약 잡숴야 되는데 그러면 있잖아 엄마. 꼬박 죽 있는데 아까 죽 써줄까? 죽 쓰, 밥을 좀 덜 먹었잖아.
미숫가루든지 뭐든지.
미숫가루 말고 죽을 좀 써주려고 사왔는데.
그러니까 미숫가루
약을 달라실 땐 언제고 아들이 약을 사온다고 하자 끝내 만류하는 어머니. 그런 데는 이유가 있다.
지금은 아유 뭐 어떻게 자꾸 나이 많을수록 자꾸 무서워서.
혼자 있는 것을 무서워해서 아들과 한시도 떨어질 수 없는 어머니는 평양에서 대학까지 나온 엘리트였다. 혈혈단신 피난을 내려와 삼 년 동안 대구에서 교편 생활을 하다 결혼했고 남편의 사업 실패로 십 년간의 짧은 결혼 생활도 끝이 났다.
호떡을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뎅, 뭐 햄버거 주로 그런 걸 많이 드렸죠. 뭐 솔직히 아무것도 할 게 없었으니까 저도 그냥 운동한다고 그냥 설쳐대지 저는. 그러니까는 다들 힘들게 살았죠.
먹고 살기 위해 떡볶이며 호떡 등 행상을 하던 어머니를 뒤로한 채 일민 씨는 운동에 전념했다. 젊은 혈기의 운동으로 집안을 일으킬 수 있다고 생각한 철없던 시절이 후회가 돼 지금까지 결혼도 하지 않고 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모시게 됐다.
어머니가 좋아하시는 일을 하시, 해주고 어머니 원하시는 걸 해줌으로 인해서 어머니 기뻐하시면은 그 옛날에 제가 못했던 그런 마음을 좀이라도 되, 되돌릴 수 있다는 그런 마음으로 좀 이제까지 살아오는 거죠.
거친 풍파 속에 하나뿐인 자식을 위해 고생만 한 어머니께 보답하기 위해 남은 생을 편안하게 지켜드리고자 결심했다.
너무 찬 것도 싫어하시잖아요. 엄마, 미숫가루.
노인이 되면 다시 어린애가 된다고 어머니의 투정도 다 받아주는 아들.
어, 설탕 넣었어. 설탕이 없는 게 아니고.
투정을 하거나 혼을 내도 좋으니 건강만 하셨으면 하는 바람뿐이다. 그렇게 세상에 단 둘뿐인 가족, 모자의 밤이 깊어간다. 다음 날 일민 씨네 반지하에 아침이 일찍 찾아왔다. 일찌감치 외출 준비를 끝내고 새우잠을 청하고 있는 최혜란 할머니. 일민 씨도 서둘러 어머니의 틀니를 닦고 집을 나설 준비를 한다.
무서움을 타는 어머니 때문에 일민 씨가 일하러 갈 때 함께 간다.
이거, 이것도 하나 가져가.
응?
이거 하나 가져가라, 봉다리. 이거 이 담아놓게.
응.
엄마 약.
어, 약 거기다.
심장약하고 뭐라 이거.
게다가 챙겨야 할 약도 여러 종류다.
허리 약도 몇 개 가져가볼까? 약도 얘가? 허리 아픈데 약.
오랜 행상의 사고까지 몸이 성할 리 없는 어머니. 약 종류만 해도 여러 가지다. 상비약을 비롯해 어머니가 드실 간식까지 챙겨가야 한다.
그다음엔 또 뭐가 있냐.
빠뜨린 게 없는지 왔다 갔다 분주한 일민 씨. 가방 챙기랴, 집 단속하랴, 어머니 챙기랴. 혼자만의 외출이 아니다 보니 정신이 없다.
엄청 정신 없으시네요.
아, 진짜 항상 바빠. 들어, 돌아, 돌아, 돌아.
그래.
돌아. 얼른 나가야지.
응. 응. 아이, 어쩐지 이 차를 또 여기 밤에, 아유, 못 세워놓게 하지. 아니라고 뭐 말.
일민 씨는 건설 현장에서 일용직으로 일하고 있다.
아이고, 우릉우릉 소리 나는데 뭔 귀찮아서 안 나가버렸대지.
응?
밤에 우릉우릉 소리 나는데 귀찮아가지고
안전사고가 염려되는 공사 현장으로 어머니를 모시고 가는 게 일민 씨라고 내키는 것은 아니지만
꽉 막아놨.
아주. 네.
돌봐줄 친척도 하나 없으니 어머니를 혼자 두고 갈 수도 없다.